PCR 분자진단 전문기업 씨젠이 세계 최고 권위의 과학학술지 네이처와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바로 PCR 진단시약 15종을 개발하는 것인데요. 씨젠 김성열 전무를 통해 자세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비즈 초대석입니다.
씨젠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PCR 검사의 대중화와 생활화를 통해 질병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회사는 스프링거 네이처와 공동 프로젝트를 통해 전 세계 과학자들과 분자진단 시약 개발에 나서고 있는데요. 벌써부터 열기가 뜨겁습니다. 현재 진행 상황 및 이를 통해 기대할 수 있는 점들 각각 살펴봤습니다.
씨젠은 올해로 23년 된 PCR 분자진단 기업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 때 PCR 검사 시약을 제조하는 회사로 많이 알려졌는데요. 사실 코로나19 검사 시약 외에도 호흡기, 소화기, 자궁경부암의 원인이 되는 HPV 검사 시약도 있고 약제 내성 검사 시약 등 다양한 검사 시약을 개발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 Powered by 씨젠은 씨젠이 세계 최고 권위의 과학학술지 네이처를 발행하는 스프링거 네이처와 공동으로 진행하는 PCR 진단시약 개발 글로벌 프로젝트입니다. 스프링거 네이처가 씨젠의 시약 개발 과제를 글로벌 과학 커뮤니티에 알리고 전 세계 과학자나 전문가들이 씨젠의 기술을 이용한 새로운 시약 개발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씨젠은 PCR 검사의 대중화와 생활화를 통해서 인류와 자연이 질병에서 자유로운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스프링거 네이처와 공동 프로젝트는 어떻게 하면 기술 공유 사업을 잘 알릴 수 있을까, 그 고민에서 나온 아이디어입니다. 질병 없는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저희의 꿈, 저희의 구상이 스프링거 네이처의 공신력을 통해서 전 세계 과학자 전문가들에게 알려진다고 하면 분자진단 대중화도 한결 수월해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드로믹 정량 PCR 기술은 전 세계 유일한 real-time PCR 기반 동시 다중 분자진단 기술입니다. 원인균 판단하는 데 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고요. 이를 통해서 효율적인 대용량 검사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복합 감염 여부, 증상의 중증도, 감염 여부에 따라서 치료까지 연관해서 이 모든 것들이 치료와 연관한 환자 치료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은 씨젠의 기술력을 이용해서 제품을 개발하는 것이거든요. 씨젠의 우수한 기술력이 글로벌 과학자들을 통해서 글로벌하게 입증되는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전 세계 과학자가 참여해서 현지 맞춤형 진단 시약을 직접 개발하게 되고요.
각국 대표 기업은 생산 판매하게 되고 전 세계 유통은 씨젠이 맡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얻어질 수 있는 가치와 거기에 따른 매출 부분은 꽤 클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미 올해 이스라엘하고 스페인은 기술 공유 사업 파트너 계약을 맺었습니다. 영국, 프랑스, 일본 기업과 논의 예정이고요. 저희 목표는 5년 내 100개국 대표 기업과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